자, 엔비디아는 에코프로와 데자뷰다. 따라서 엔비디아를 공매도를 때렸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엔비디아가 천백사십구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뭐 이쯤 되면 일단 이유 불문 대가리 맞고 사과드리는 게 맞겠죠. 네, 저의 예측이 틀렸음을 인정하고 혹여나 저 때문에 투자에 어려움을 겪으셨다면 진심으로 사과 말씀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자, 엔비디아가 전세계 시가총액 이 등 애플의 자리를 사실상 역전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 듯 하지만 엔비디아가 시총 이 위 자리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시금 내려올 것이다. 뿐만 아니라 팔백 달러까지도 내려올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엔비디아 고평가의 기준 팔백 달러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는데 저의 기준은 동일합니다. 그럼에도 제가 서두에 사과를 드린 이유는 이게 딱 작년에 에코프로와 데자뷰 아닙니까? 배터리 아저씨 반박해보세요. 배터리 아저씨한테 토론 신청한 이후에 에코프로비엠 시가총액이 사십오조까지 올라갑니다. 현대차를 꺾고 엘지화학 꺾고 삼성 에스디아이 꺾고 대한민국 시총 사 등까지 올라가는데 뭐 이 정도 올라갔으면 이유 불문 배터리 아저씨 죄송합니다. 유유 대가리 받고 사과 말씀 드려야죠. 하지만 에코프로 백만 원빵 어, 이때도 진짜 수많은 조롱과 안티 댓글이 달렸는데 에코프로가 백만 원 위로 올라가면 백만 원 아래로 내려올 것이다. 저의 기준에는 변함이 없었고 일 차 이십 퍼센트, 이 차 이십 퍼센트, 삼 차의 비중 사십 퍼센트 어, 공매도 때려서 지문까지 찍고 계좌 인증까지 했습니다. 네, 결국에는 백만 원 아래로 내려왔는데 육십만 원까지 내려왔는데, 자, 안티 댓글 다신 분들 뭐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엔비디아 역시 마찬가지. 지금 수많은 조롱과 안티 댓글이 달리고 있지만 저는 일 차에 십 퍼센트, 이 차에 십 퍼센트. 어, 이번에는 비중을 줄여서 들어갔어요. 왜? 에코프로는 한국 주식이지만 엔비디아는 미국 주식이니까 어, 전세계 일 등주, 대장주는 얼마든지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애플 시가총액을 역전하는 게 말이 되냐? 말이 안 된다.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따금씩 발생하는 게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음, 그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 따라서 비중 십 퍼센트, 비중 십 퍼센트 줄여서 들어갔고 어, 여기 고점에서 잘 잡았어요. 어, 수익 구간이 들어왔음에도 개인적으로 욕심을 좀 부렸는데 어, 에코프로는 여기서 한번 수익 청산하고 한 번 더 공략을 했었는데 엔비디아는 비중을 줄여서 들어갔으니까 어, 부담도 적었고 해서 나름 좀 욕심을 부렸는데 결과론적으로 뭐 아쉬운 흐름이죠. 근데 뭐 어쩔 수 있나요? 주식은 예측만큼이나 대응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간다? 일단 절반이라도 손절을 하는 것이 원칙이나, 저는 애초에 에코프로처럼 어, 이런 overshooting 가능성을 열어놨기 때문에, 자, 이제 마지막 삼 차 베팅 승부수를 띄울 생각입니다. 물론 뭐 제 기준에 사 차는 없습니다. 어, 제 예상과 다르게 흘러간다? 까짓거 손절하면 그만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액면 분할 이후로 떨어졌고, 테슬라도 화성 갈 거니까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가자 그 난리를 쳤지만 결국에는 액면 분할 이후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어요. 엔비디아 역시 액면 분할 이후에 떨어질 것이다. 저는 확신하는데 그 이유가 액면 분할 때문이 아니라 실적입니다. 실적. 자, 삼성전자 실적이 반의 반토막이 납니다. 어, 테슬라도 요즘 뭐 전기차 분위기 안 좋죠. 에코프로비엠은 적자 전환입니다. 작년에 뭐 전기차 이 차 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난리도 아니었죠. 테슬라, 뭐 에코프로 실적 대박이라고 뭐 유튜브만 키면 뭐 배터리 아저씨 나와가지고 뭐 실적 좋다고 그 난리를 치던 사람들. 어, 지금 이 실적 보고 할 말 없습니까? 적자가 천백억입니다. 천백억. 어. 그냥 저처럼 대가리 박고 사과하세요. 물론 뭐 오 년 후, 십 년 후 전기차 시대가 오겠죠. 어, 저희 삼만 명 구독자 회원님들 중에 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한 삼백 명 될까요? 많아야 오백 명. 하지만 오 년 후, 십 년 후, 늦어도 이십 년, 어, 최악의 경우 일본처럼 잃어버린 삼십 년 끝에 결국에는 도요타도 신고가를 가고 도쿄 집값도 신고가를 가듯이 저 포함 저희 구독자 삼만 명 모두가 전기차를 타는 시대가 오겠죠. 어, 그러면 뭐 자연스럽게 전기차 이 차 전지도 사상 최대 실적 찍고 뭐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겠죠. 하지만 아직은 시기상조다. 어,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거죠. 그 근거에 대해서 배터리 아저씨 반박해 보세요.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이 두 영상 안 보신 분들은 뭐 태클 걸지 마세요. 자, 엔비디아 역시 원리는 동일합니다. 엔비디아가 이렇게까지 상승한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를 딱 삼십 초만 보고 오겠습니다.
과거 애플의 스티브 잡스는 당시 이제 펩시의 대표였던 스컬리에게 평생 설탕물이나 팔면서 남은 인생을 보낼 것인지 아니면 본인과 함께 세상을 바꿀 것인지 골라라고 말했는데요. 이제 애플은 어찌 보면 평생 스마트폰이나 팔면서 남은 시기를 보낼 것인지 아니면 에이아이와 함께 세상을 바꿀 것인지 골라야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애플이 만약에 후자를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애플의 선택도 엔비디아 외에는 답이 없을 정도예요. 주도권이 엔비디아에게 있거든요.
자, 어떻게 이해가 한 방에 되시죠? 이 에스오디라는 과학기술 전문 채널인데 전문성만큼은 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 기준의 역치값을 높여라. 항상 강조드리지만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한다고 해서 삼성전자 구내식당 숟가락 젓가락 개수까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까지 안다고 해서 삼성전자 바닥이 어디고 고점이 어딘지 알 수 있나요? 이재용도 몰라요. 그저 열심히 공부했다는 착각일 뿐이다. 따라서 저는 이분의 주장에 상당 부분 동의할 수밖에 없지만 결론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일 차 산업혁명, 증기기관에서 내연기관으로, 내연기관에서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는 걸 삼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기에는 뭐 컴퓨터, 인터넷, 스마트폰 혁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임팩트가 약하지 않나. 저는 유에이엠 정도는 돼야 이 혁명이라는 단어가 적합하다 생각하는데, 같은 맥락으로 애플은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혁명을 이끌어냈죠. 하지만 엔비디아가 인공지능으로 세상을 바꿀 것인가? 물론 인공지능이 세상을 바꿀 것이란 예측은 더 이상 예측이 아니라 기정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어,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또는 애플이 선도하겠죠. 어, 엔비디아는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 애플의 아이폰을 위탁 생산하는 폭스콘 또는 스마트폰 반도체를 만드는 티에스엠씨, 이런 기업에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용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고 그 에이아이용 반도체를 사서 세상을 바꿀 기업은 어, 사실 아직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어, 이 알파고가 가로 세로 열아홉 줄 바둑판을 벗어나서 뭘 할 수 있나요? 이런 로봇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뭐 애완견 대신으로 끌고 다닐 거예요? 어, 챗지피티, 오픈 에이아이부터 시작해서 번역, 통역, 디자인, 자율주행 등등 뭐 인공지능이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영역은 무궁무진하죠. 하지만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거죠. 아직은 전기차, 이차전지와 마찬가지로 돈이 안 된다는 겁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어, 렌터카 업체 허츠, 테슬라 전기차 십만 대 주문해가지고 뭐 일반 고객처럼 기다려야 되네 어쩌네 어, 하던 게 천슬라 일 등 공신 렌터카 허츠가 테슬라 이만 대를 중고차로 팔아버립니다. 엔비디아 역시 지금은 뭐 실적이 좋죠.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어쩌고 뭐 영업이익률 대박이네 어쩌네 하는데 테슬라도 그랬어요. 어. 근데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애플, 메타 이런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가 어느 정도 완공이 되면 엔비디아의 실적은 일시적으로나마 반토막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뭐 엔비디아가 뭐 쿠다도 있고 그 기술력이 압도적이죠. 압도적입니다. 지금 난리잖아요. 근데 초격차 요거 그리 오래 못 갑니다. 뭐 삼성전자도 십만 전자도 싸다. 어, 디램 가격이 어떻고 뭐 비메모리 반도체가 어떻고 초격차 그 난리를 치다가 어느새 디램 가격 떨어지고 뭐 재고가 막 쌓이죠. 불과 이것도 일, 이 년 얘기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역시 아직 에이아이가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이 데이터 센터가 지금은 막 짓고 있으니까 수요가 부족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완공되면 어느 순간 분위기가 또 싹 바뀝니다. 어, 지금은 없어서 못 판다지만 어느 순간 재고가 막 쌓여요. 다 떠나서 오케이, 지금처럼 실적이 대박 나도 어, 영업이익 삼십오조 곱하기 사 해서 백사십조, 이거 못 벌겠지만 벌어도 애플보다 실적이 낮습니다. 따라서 전세계 시가총액 이 등 애플을 엔비디아가 역전했다 하더라도 다시금 밀릴 수밖에 없다. 저는 확신합니다. 어, 백만 원 빵? 요건 <laughs> 농담이고 유튜브 특성상 어그로를 좀 끄는 거죠. 어, 하지만 엔비디아가 천 달러 위로 올라갔다, 천 달러 아래로 내려올 것이다. 팔백 달러까지도 내려갈 것이다. 이게 저의 기준이자 확신입니다. 음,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가 투자의 고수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저를 믿어달라 말한 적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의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투자는 철저히 확률 싸움이고 어, 열 번 중에 일곱 번, 여덟 번 수익 나고 두세 번 손절하더라도 누적 수익으로 계좌는 우상향할 것이다. 이게 누적 수익의 확신이죠. 저는 이런 누적 수익의 확신을 바탕으로 엔비디아 공매도 어, 승부수를 띄울 건데 만약 제 예상과 다르게 흘러간다. 까짓거 손절하면 그만입니다. 어, 투자의 확률 백 퍼센트가 어디 있습니까? 손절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이고 손절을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매매를 하는데 단 한 번도 안 한다? 그게 이상한 거예요. 수익이든 손실이든 저는 모든 거래 내역 백 퍼센트 투명하게 계좌 공개하고 있고 일절 지우거나 삭제하는 영상 없습니다. 네, 부디 지극히 주관적인 저의 기준을 현명하게 참고하셔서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스스로의 확신을 키우자. 계좌공개 스터디 한 달에 단돈 만 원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서로 다른 생각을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 고민하고 토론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제발 좀 찡찡거리지 말고 쫄리면 돼지시던가. 어, 확신이 없으면 투자를 하지 마세요. 확신이 있었는데 그 확신이 흔들린다? 그러면 일단 절반이라도 비중 축소, 이건 기본입니다. 네, 제발 아무도 믿지 마시고요. 저도 믿지 마시고요. 어, 투자는 어디까지나 본인 판단입니다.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스스로의 확신을 키우자. 네, 지금까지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애널리스트 확신이었습니다. 확신!